기업들 위주로 체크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첫 번째로는 삼성전자입니다.
자, 어, 말 그대로 예, 썩을 장입니다.
교보증권 리포트고요. 삼 분기 영업이익이 칠백사십일억 원으로 전년 대비 일 퍼센트 나오는 어닝 서프라이즈 성적표를 받아들였습니다.
자, 일단은 그, 어, 미국 증시가 어, 급락 마감을 했다, 그죠?
추석이나 여름휴가로 보험 이슈가 감소했는데도 집중 공정 관리로 생산 활동이 개선됐고요.
예. 보통 이렇게 되면은 말이죠. 음.
고선가 물량이 본격적으로 반영되기 시작했는데요. 일단 아직까지 금액 기준으로는 연간 수주 목표액의 이십일 퍼센트 정도만 달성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부진한 수주에도 이렇게 수주에 대한 캐파 여력, 순로수는 조금 더 다른 고선가 경기보다 훨씬 더 유리하다고 살펴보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되면은 일단 지지라인에 대한 그 신뢰성은 좀 많이 떨어진다, 그죠?
일단 목표치 칠십 퍼센트까지는 일 월 일 차 엘엔지선 물량 등을 포함했을 때 목표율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어, 단발성일 걸로 이렇게 보이는데, 어, 코스닥 지수가 아침에 이 점 구오 퍼센트가 지금 하락 출발 예상인데요.
벤치마킹 측면에서 수주를 받기 유리하다는 부분들 체크해 보시면서 오늘 목표 주가 삼만 오천 원까지 상향 조정됐습니다.
자, 통상적으로 이제 그 오늘 그 반대매매 쪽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두 번째 종목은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입니다.
그 증거금 백 퍼센트짜리가 너무 많이 생겼어요.
이베스트투자증권 리포트고요.
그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상당히 좀, 예, 인위적으로, 어, 하방 압력이 가중되는 뭐 그런 부분이 나올 거거든요.
삼 분기 영업이익이 팔백사십오억 원으로 전년보다 백이십육 퍼센트 증가하면서 컨센서스를 상회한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 여전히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어떻게 보면은 뭐 저기 뭐 다 청산하고 뭐 이렇게 뭐 끝내고 뭐 그런 단계는 아니죠.
팔월에 변압기 수출 데이터 긍정적이었지만 이를 합방해 불수출되는 실적 호조였는데요. 전력기기 매출이 고성장했는데 국내와 중동 지역을 중심으로 이번에 호조세를 보였습니다.
음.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 분기 예상 수주액을 감안했을 때 이번에 가이던스도 크게 상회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슈 보도록 하면은요.
이번에도 탑라인은 상회했다고 밝혔습니다. 소규모기는 하지만 매출이 폭발을 지켜보려하고 향후에 모빌리티 성장세를 지켜봤을 때 캐파를 더욱더 확대할 분석이 있는데요.
어, 저기 한우값 럼피스킨 병 쇼크로 도매가가 하루에 십사 퍼센트 껑충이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는 목표 주가 십만 원까지 상향 조정했습니다.
우시장들 전면 폐쇄, 거래 중단하는 사태. 어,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국에서, 어, 마이코플라스마가 계속해서 이제 확산이 되고 있는, 어, 상황이 됩니다.
다음 종목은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한국투자증권 리포트고요. 삼 분기 영업이익 천삼백삼십오억 원으로 전년과 비슷하게 나오며 컨센서스를 상회했는데요.
자, 어제 그, 그것 때문에 광동제약 한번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 위더스제약, 뭐, 강세, 신신제약이라든가 국제약품 같은 경우도 상한가 들어갔다, 그죠?
가공장의 매출 반영이 시작이 됐고 아무래도 고가격 위주의 사업으로 이런 라인업들을 가지다 보니까 소규모 사업에서 상당히 좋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네, 같이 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오늘 조선업계들 같은 경우는 좋은 호, 어, 호재성 재료가 될 것 같아요.
제품을 사용하는 기업들은 더욱더 많아진 상태고요. 이렇게 계속해서 성장을 해나가는데 공급 과잉에 대한 이슈는 나오지 않고 있고요.
어, 정상회담 조선업계 사상 최대 오조. 근데 이거는 카타르 그 조선 그 수주 관련해서는 이미 이야기가 나온 거기 때문에 계약이나 마나 뭐 저기 재탕해 먹는다라는 생각을 좀 해 먹을 수 있어요.
오 공장 연계 수주 여부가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안과 불안정 자체에도 실적 성장과 주가 상승을 이어가면서 방어주이자 동시에 선도주로서의 역할을 해준다고 평가했습니다.
할 수 있어요.
이에 따라 목표 주가는 백이십오만 원을 제시했습니다.
자, 그리고 수소 관련주 보도록 하고, 그래, 에, 후쿠시마 일본전에서 청소 중에서 청소 중 오염수 분출로 이, 예, 두 명이 피폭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다음 종목은 엘지에너지솔루션입니다. 에스티투자증권 리포트고요. 삼 분기 영업이익은 칠천삼백십이억 원으로 전년보다 삼 퍼센트 증가하면서 양호한 실적이 나오기는 했습니다.
자, 그리고 치매 치료제 엔케이맥스 에프디에이에서, 어, 임상 계획 승인.
하지만 엘엔티씨 수주혜택 보조금을 제외했을 때 영업이익이 일 점 칠 퍼센트 붙었고요.
삼바는 매출액이, 에, 첫 일 조 돌파, 돌파했다라는 소식 나와 있고요.
소형전지와 이브이 수요의 둔화 그리고 금속 가격 하락으로 단가가 내려갔다는 점이 영향을 미쳤습니다.
기아차도 인증 중고차 사업한다. 중고차 관련주. 그리고 국제유가 관련주 이백오십 달러까지 오르나, 예, 이백오십 달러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 엘지에너지솔루션에서도 다양하게 중저가 제품의 포트폴리오를 확대하는 상황이긴 한데요.
지금 진짜 백 달러도 안 되는데 지금 팔십, 한 이 달러 정도 되나요?
하지만 다만 당장 내년부터 저가형 전기차 모델을 프로싱을 하고요.
어, 더블유티아이 기준.
중국산의 엘에프피 침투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
자, 네타뉴, 네타냐, 네타, 네타냐후, 어, 지상전 준비 중이다.
전기차 수요 둔화는 피하기 어려운 국면이라고 평가하며 목표 주가도 이십이만 원까지 하향 조정했습니다.
예. 그리고 맥주가, 맥주 출고가 오르자, 어, 도매가 오른다.
마지막 종목 엘지이노텍이고요. 삼성증권 리포트입니다.
예. 주정 관련주, 그리고 국채금리 다시 꼬리 들었다.
삼 분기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실적들이 나왔는데요.
예, 요거 때문에 이제 나스닥이 급락을 했다.
계속해서 이익이던 기대치가 하향 조정됐고 발표에 부합하는 오늘 더 낮은 실적이었습니다.
그죠? 자, 카드사 연체율 경고 등이고요. 그래서, 어, 평가정보, <clears throat> 그 고금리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결국 아이폰 십에 대한 부품 물동량이 상반기로 이연되는 여파인데요.
그 다음에 교육 관련주, 그리고, 어, 화장품 관련주 이렇게 보도록 합니다.
현재 애플은 아이폰의 사용량 점유율 하락과 주문량 하락 추세도 현실화되고 있는 가운데 지난달 높았던 생산 계획이 조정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참 거시기 하네요. 그죠?
에이아이나 브이알 기기까지는 내년에 상승 모멘텀 조금 더 이어지겠지만 아직까지 시간적인 부분 필요하다고 봤고요. 이에 따라 목표 주가 이십칠만 원까지 하향 조정했습니다. 다섯 번째 종목도 마칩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종목들이 아침에 시가가 한 삼 퍼센트 코스닥 지수하고 거의 비슷하게 출발을 한다.
리포트 그래프였습니다.
그죠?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종목이 있고요. 그 다음에 빠졌다가 다시 올라오는 종목들이 또 생길 겁니다. 그 점은 좀 참고를 해서 좀 보도록 하고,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은 양지사, 그리고 일성하고 한주 라이트메탈인데, 한주 라이트메탈 같은 경우는 어, 사천억 규모, 예, 수주계약건이 있고요. 일성은, 어, 천연가스 관련주, 양지사는, 어, 주가 하락 관련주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방산주가 먼저 나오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수익을 네 배, 토마토 스탁몰. 토마토 스탁몰에서 증시개장을 알려드립니다.
시월 이십육일 목요일입니다. 국내 증시 문이 열렸습니다. 오늘 안전띠 든든하게 매셨죠? 개장 전부터 좀 만반에 필요한 오늘 장입니다. 아무래도 좀 하락 출발 예상되고 있고 개장 전에 발표된 뭐 하이닉스 실적 발표 흐름이 좋지는 않습니다.
응?
오늘 실적 발표가 무더기로 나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도 그렇고 실적 내놓는 기업 많으니까요.
자, 어, 양지사하고요.
좀 꼼꼼하게 점검 필요해 보이고요.
에스에스아이 평가정보, 예, 올라오고 있는데, 어, 뻗지는 못하네요.
거기에다가 워츠라고 신규 상장 종목이 있습니다. 반도체 설비 국산화한 업체라고 하는데 신규 상장 일정들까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요, 요 꼬라지로는, 어, 오늘 뭐 저기 저 양봉 나올 것 같은데요. 예, 국제약품하고 위더스제약, 어, 위더스제약이 구 퍼센트 빠진다, 그죠?
그러면요, 국내 증시 어떻게 출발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김민아 캐스터 알려주세요.
예, 국제약품은 올라갔고, 그 다음에 신신제약이라든가 그런 쪽은 빠지네요.
네, 간밤 미국 증시는 하락하며 거래를 마쳤습니다. 대표적인 아이티 기업이죠. 구글 알파벳이 실적 우려감이 컸어요.
예. 자, 어, 팜스토리, 제주은행, 어, 종목들이, 어, 그거다, 그죠?
또 금리에 대한 압박감까지 고려하면서 미국 증시는 하락하며 거래를 마쳤는데요. 그리고 중동 지역에서의 리스크도 다시 한번 불거지고 있습니다. 아, 따라서 국내 증시의 상황도 녹록치만은 않은 상황인데 현재 코스피 지수는 어떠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을지 코스피 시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오늘 약세로 출발합니다. 일 퍼센트 넘게 하락하고 있고요. 현재 일 점 육구 퍼센트 하락한 이천삼백이십삼 포인트 선 지나가고 있습니다. 전일 종가 대비 무려 사십 포인트가량 밀려나고 있습니다. 코스닥 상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코스닥은 낙폭을 더욱더 깊게 키워나가면서 출발하고 있는데요. 현재 이 퍼센트 넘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 점 팔사 퍼센트 하락한 칠백사십팔 포인트 선 지나가고 있습니다. 전일 종가 대비 이십이 포인트 밀려나고 있습니다. 수급 체크해 보겠습니다. 오늘 거래소에서는 개인 투자자들도 함께 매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개인과 외국인이 함께 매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백팔십이억 원, 외국인이 이백십구억 원 매도하고 있고요.
땡, 땡.
반면에 기관 투자자들은 매수 우위를 나타내고 있는데 기관 투자자들 사백구억 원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장에선 개인 투자용 매수 물량도 소폭 들어오고 있다는 점 보셔야겠습니다.
자, 푸른저축은행.
네, 이어서 코스닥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증백이다, 씨.
오늘 코스닥에선 외국인들만이 매수하고 있고요.
우리기술투자도 증백이고요.
개인과 기관은 함께 동반 매도하고 있습니다.
평가정보, 에스씨아이 평가정보. 요거, 요거 한번 해보죠.
개인이 백사십팔억 원, 기관이 사십억 원 매도하고 있고요.
어차피 뭐 장이 안 좋으니까.
외국인은 백팔십구억 원 홀로 매수 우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업종별 흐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이 이렇게 밀려나는 만큼 하락하고 있는 종목들, 하락하고 있는 섹터만 더 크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요거 단타 접근하고 사천이백 원.
현재 종이 목재 섹터가 가장 큰 폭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극동유화
어, 현재 보시면 십이 점 육구 퍼센트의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단타 사삼공공.
오늘 그 안에서 보시면 영풍제지가 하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십구 점 구사 퍼센트 밀려나고 있는 상황에서 종이 목재 섹터가 약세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 보셔야겠습니다. 네, 철강 금속 섹터도 이 점 육육 퍼센트 약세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서비스업에서도 이 점 이사 퍼센트, 의료정밀이 이 점 영일 퍼센트, 기계와 화학도 일제히 이 퍼센트 넘는 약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경기에 대한 불안감이 다시 한번 도래하고 있고 또 금리에 대한 부담감까지 국내 증시에까지 도달하면서 이렇게 경기 영향을 많이 받는 종목들까지도 일제히 하락하고 있다는 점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메디아나, 메디아나, 메디아나 단타.
또 전기전자 섹터에서도 일 점 칠사 퍼센트의 하락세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가는 게 그냥 가는 거죠.
에스케이하이닉스 현재 삼 퍼센트 넘게 밀려나고 있습니다.
육오공공으로 눌릴 때 하시고.
네, 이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소 상황부터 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시총 상위 종목들 일제히 파란불입니다. 반도체 투톱도 일제히 약세를 기록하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일 점 영삼 퍼센트 밀려나고 있고요.
흥아해운이 올라오고 알테오젠, 알테오젠은 오늘 뭐 강세네.
에스케이하이닉스 이 점 공팔 퍼센트, 삼 퍼센트 가까이 되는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요거 스윙 쪽.
앞서서도 확인해 보셨겠지만 현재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삼 분기의 영업손실이 약 일조 칠천구십이억 원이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아이, 단타. 어, 오육공공으로.
이에 따라서 오늘 약하게 출발하고 있다는 점 보셔야겠습니다. 또 엘지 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같은 이 차 전지 업체들 어제 이어서 오늘까지도 추가적인 하락세 나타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기술 투자 위지트 단타
어, 삼성 에스디아이가 그중에 가장 많이 밀려납니다. 일 점 이칠 퍼센트 약세 기록하면서 사십이만 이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팔칠공공인가요? 팔칠 팔칠육공.
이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제 실적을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어, 팔칠육구, 팔칠육이, 팔칠육이, 팔칠육.
엘지화학도 사 퍼센트 넘게 밀려나고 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이 점 삼이 퍼센트 약세 흐름 기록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수요가 부진할 것이다라는 우려감이 이차전지주들 쪽으로도 번지고 있다는 점도 고려해 보셔야겠습니다.
네. 요렇게
현대차와 기아 같은 완성차 기업들도 오늘 하락세인데요. 삼, 어, 현대차가 일 퍼센트 넘게 하락하면서 일 점 삼칠 퍼센트, 기아가 영 점 팔오 퍼센트 하락세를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중앙에너비스, 빛샘전자, 빛샘전자,
그리고 어제는 이 완성차 기업들에 비해서 선방해줬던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에도 오늘은 하락세를 나타내면서 영 점 육 퍼센트가량 밀려나고 있습니다.
평가정보. 오늘 뭐 시장이 안 좋으니까 그만 그만 하자, 그죠? 이 정도 볼까요? 네, 이 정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네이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도 이 점 사구 퍼센트 약세 흐름을 포착하고 있는데요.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호재 소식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